다음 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 다음 식. 자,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뭐였어? 모든 항에다 뭐를 곱해야 돼? 합차 공식이 되게끔 만들어야 돼. 그래야 정수가 될 거 아니야. 그죠? 따라서 모든 항에다가 루트 이 빼기 일을 곱할 거예요. 이해됐죠? 그럼 얘는 합차 공식 제곱 이, 제곱 일 빼면 일이 되니까 그냥 x제곱이 될 거고. 그 얘도 계수가 바뀌겠네. 일단 곱한 다음에 빼주면 되니까. 그러면 삼 더하기 루트 이에다가 루트 이 빼기 일을 곱하게 되면 삼 루트 이 마 삼 곱하면 더하기 이 빼기 루트 이, 얘 마 일, 얘 계산하면 플러스 이 루트 이. 맞아요? 맞아? 얘 빼면 뭐가 돼? 빼면 일 빼기 이 루트 이가 되겠죠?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따라서 플러스 가로 열고 일 빼기 이 루트 이의 x. 이해됐죠? 더하기 여기다 루트 이 곱하면 이 빼기 루트 이는 영이 돼. 인수분해가 되나요? 자, 잘 들어. 중학교 때 했던 인수분해과 차원이 약간 높아졌지. 그렇지? 이해됐냐, 무슨 말인지? 이거 아까 내가 얘기했지. 이거 근의 공식을 써서 풀기에는 무리가 많다고 그랬어, 아까. 안 풀리는 경우도 있었잖아. 그렇지? 조심해야 돼. 그러니까. 인수분해 하는 방식 연습 많이 해야 된다. 그러면 얘 x, x, 어? 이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일을 곱했다 생각하면 답이 절대로 얘가 나올 수가 없지. 맞아, 안 맞아? 그잖아? 그러니까 이런 연습 하셔야 돼. 그러면 어떤 방법이 또 있을까? 얘 루트 이로 묶을 수가 있어. 맞아, 안 맞아? 공통인수가 없는 게 아니야. 루트 이로 묶으면 루트 이를 곱하면 이가 될 거고 마 이를 곱하면 얘가 될 거 아니냐. 그렇지? 그 얘는 루트 이하고 루트 이 빼기 일을 곱했다고 할 거야. 이럴 수도 있지. 그러면 얘랑 곱하면 x의 계수는 루트 이 빼기 일이고 얘 계수는 루트 이. 이거 더하면 이 루트 이 빼기 일. 부호가 안 맞지? 부호는 맞으면 맞는데. 그렇지? 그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. 그럼 얘도 부호 바꾸면 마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된단 말이야. 그러면 얘가 마 루트 이가 될 거고 얘 곱하면 마 루트 이 더하기 일이면 계산하면 마 이 루트 이 플러스 일. 맞단 말이지. 알겠어요? 근의 공식 아니라고 얘기했어. 이해됐지? 따라서 해는 얘 부호를 바꾼 루트 이 또는 x는 루트 이 빼기 일. 이 두 개를 빼래. 근데 뭐라고 했냐? 알파가 더 큰 수라고 얘기했죠? 그럼 니네 이 둘 중에 누가 큰 거냐? 루트 이가 큰 거지? 알파가 얘란 말이야. 알파가 얘. 알파에서 베타를 빼라 했기 때문에 루트 이에서 얘를 빼야 돼. 빼기 루트 이 더하기 일. 답은 일이 되겠죠.